시작 알려주면 할게.
네. 시작.
Hi everyone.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흉부학개론의 저는 흉부외과 문덕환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죠. 오늘 저희가 이제 준비한 거는 이게 뭐라고?
나무 위키에 폐암을 검색을 해봐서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의 진위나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있다면 풀어주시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예. 근데 이거 누가 입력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기존에 입력되어 있던 그 내용들을 보시는 분들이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나도 이거 편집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여기에 폐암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처음 이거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전 사실 지금 저도 처음 보는 <laughs> 내용들이라서 네, 제가 아는 지식이 뭐 크게 많지는 않아서 제가 아는 선에서 그냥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면 폐암 환자의 폐 중 윗부분의 하얀 조직이 암 조직이다. 검은색 부분은 담배의 타르다. 이 사진이 있는데요. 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정상 <clears throat> 흡연자 폐는 어디 미라 같은 폐를 갖다 놓고 지금 흡연자 폐암 환자 폐가 미라처럼 돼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분홍빛을 핀 폐인데도 그냥 암이, 네, 암이 조직 그 폐 속에 들어있는 경우에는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암이 크면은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폐암이라고 폐가 이렇게 미라처럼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이 이거 너무, 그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네. 담배 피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담배가 나쁜 건 맞는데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극단적인 혐오감을 주는 이것도 되게 옳지 않지 않나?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거? 사실 이제 담배를 피면 그 안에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게 니코틴이랑 타르를 흔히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니코틴은 사실 중독성을 일으키는 거고, 타르라는 게 결국 이제 몸의 인체에 폐에 영향을 끼치는 게 타르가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폐에 대식세포라고 이제 잡아먹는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가 이제 그 보통 이제 카본이라고 하죠. 탄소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많이 잡아먹어요. 잡아먹어가지고 걔들이 이제 침착이 되거나 하면은 폐 표면에 거뭇거뭇하게 생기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거뭇거뭇하게 생긴다고 해서 이게 뭐 되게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대부분 이제 나이가 들면은 이제 미세 연기나 이런 분진들 많이 마시거나 하면은 심하게 좀 생길 수도 있고, 또 뭐 관리를 잘했거나 평소에 마스크를 너무 잘 썼던 사람들은 핑크한 색깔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 합니다. 근데 뭐 담배를 펴서 지금 여기 뭐 폐암 환자나 담배를 폈기 때문에 막 시커멓게 변하고 이런 거는 아니고요. 네, 조금 이제 그런 과장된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선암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제일 먼저 사실 제가 그 전공의 시절 바야흐로 라떼는 말이지, 전공의 시절이 제가 전공의를 했던 2007년도가 제가 전공의 1년 차였거든요. 2007년도 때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실 그때 당시 수술을 받았던 폐암 환자들의 대다수는 상피세포암이었어요. 그러니까 편평상피세포암이라는 게 대부분이었고요. 선암은 정말 한 되게 적었어요. 되게 적었고 수술도 굉장히 이 뒤에 설명은 하겠지만 편평상피세포암이 눈에 보이기에는 굉장히 이게 나빠 보이거든요. 그래서 수술도 폐 엽을 한 엽만 절제하는 경우는 잘 없고요. 그냥 두 엽을 절제하든지 아니면 폐를 그냥 통째로 그냥 오른쪽 폐 왼쪽 폐를 퉁퉁 그냥 다 잘라내거나 이런 수술이 제법 많았는데 요즘은 사실 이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요즘 수술하는 환자에 제가 수술한 환자, 지난주에 수술한 환자, 그 지난주도 그렇고 아니 한 달 통째로 생각해봐도 편평상피세포암이 한 명도 없었는데 다 선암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뭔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편평상피세포암이 아마 설명할 때 1번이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편평상피세포암은 기관지에 이렇게 생기는 거라서 대부분 담배 연기 때문에, 그러니까 환경 요인 때문에 생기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담배를 피면 연기가 기관지로 이렇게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폐에 가까운 중심부에 잘 생길까요? 밖에 있는 말초에 잘 생길까요? 중심부에 잘 생길까요? 연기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선암은 그거랑 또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선암은 오히려 폐 바깥쪽에 잘 생기는 거죠. 그러면 폐 중심부에 생기면 폐가 기관지가 이렇게 나오는데 중심부에 생기면 폐 엽을 하나만 자르는 것보다는 두 개를 잘라내거나 아니면은 통째로 잘라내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선암은 오히려 바깥에 생기니까 그 부분만 잘라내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요즘은 이제 많이 생기는 게 선암이잖아요. 근데 이게 선암이 폐암의 35에서 40%를 차지하며 이게 퍼센트가 맞나 모르겠어요. 요즘은 하여튼 훨씬 더 많아요. 많고 비흡연자나 여성에게 많이 나타난다. 이거 정말 이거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 수술하는 환자들 중에 많은 수가 나 담배도 안 피는데 왜 폐암 걸려가지고 그러냐면서 저한테 얘기하시거든요. 이게 지금 보면 우리나라 아마 이게 제가 아는 통계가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환자들 10명 <clears throat> 선암 환자들 10명 수술하는 환자 중에 비흡연자의 비율이 아마 30, 40%일 걸 알고 있어요. 여자들 중에 30, 40%고 이게 담배를 안 피는 환자들 중에 폐암 걸린 환자들 비교해 봤을 때 85%가 여자예요. 15%가 남자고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여자들에 있어서 담배를 안 피는 환자들이 선암이 걸리는 경우가 제일 많은 거죠. 근데 이 선암은 상대적으로 다른 암에 비해서 표적치료제라고 혹시 들어봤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치료제들이 많이 나와 있고 폐선암은 바깥쪽에 자라게 있고 이제 천천히 자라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수술하고 나면 예후가 되게 좋은 경우도 많아요. 근데 여기 앞에서 지금 크기가 작아도 상대적으로 전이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CT를 찍거나 PET-CT를 찍거나 여러 검사를 한 다음에 환자한테 선암인 걸로 생각이 되고 1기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번씩 간혹 가다가 진짜 간혹 가다가 뇌에 전이가 있는 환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폐는 되게 초기 병변이에요. 누가 봐도. 그래서 수술 잘 됐는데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똑 봤는데 환자가 이거 이러지? 자, 근데 머리 MRI 찍어보면 전이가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머리 MRI 수술 전에 찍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확인하기 위해서 찍는 거거든요. 편평상피세포암은 폐 중심부에서 발견된다. 남자에게 흔하고 흡연자에게서 가장 흔하게 발생된다. 맞는 말이죠. 네. 이게 이제 괴사가 발생해서 공동을 형성하기도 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이 공동이라는 말이 뭔가 하면 구멍인데요. 폐에 동그랗게 구멍이 나타내는데 이거는 의과대학생들의 시험 문제에 해당이 돼요. 국가시험 문제도 해당이 되고, 실제 CT 사진이나 이런 걸 찍어보면서 폐에 동그랗게 이제 구멍이 나 있을 때 감별해야 될 질환이 뭐가 있느냐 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폐암 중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편평상피세포암이 해당이 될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도 결핵이나 아니면은 곰팡이균 같은 것들이 감염이거나 아니면 폐농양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CT를 찍어봤을 때 이렇게 폐의 공동을 형성하는 구멍을 형성하는 질환이 있을 때는 반드시 폐암을 감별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네. 혹시 문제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대세포암은 있는데요. 대세포암은 되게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 대세포암을 실제로 소세포암과 비소세포암 중에 어느 경계에 넣어야 될 것이냐는 아직까지 의사들 사이에서 디베이트가 있어요. 그리고 빈도수가 되게 적죠. 그러면 상대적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대세포암은 예후가 안 좋아요. 되게. 예, 실질적으로 좀 안 좋습니다. 포암은 일반 상피가 아니라 신경 내분비세포, neuroendocrine cell이라는 거에 기원이 되고, 네, 맞습니다. 맞았고요. 폐암 중에서도 가장 예후가 좋지 않다. 네, 이것도 맞고요. 재발률도 매우 높고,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 들어서 소세포암에 있어서 수술의 역할에 대해서도 사실 의사들 사이에서 조금 이야기를 하는데요. 만약에 퍼지지 않고 초기에 발견이 됐다고 하면은 실제로 수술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많지는 않고요. 폐암의 발병 원인, 담배 맞죠? 담배 맞는데 사실 폐암은 전이 되는 경우만 아니면 정상적으로 공기만 들이마시면 발생 위험이 낮은 암이다. 이 문장이 맞나? 이거 나 부인한테 물어봐야 되겠는데? 네. 김변 이거 맞나? 흡연자의 폐암 발생률은 <clears throat> 비흡연자에 비해 13배에 달하며, 진짜 그런가? 처음 듣는 말인데요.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나? 13배가 높으면? <laughs> 이거는 너무 높은데? 피는 양과, 그러니까 발병률과 비례한, 그럴까요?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많이 피했다고 해서 많이, 물론 발생 확률은 높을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인과관계가 증명이 되진 않았을 거예요. 이거는 네. 독한 담배들이 발병률을 높이게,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보로를 피는 사람이냐 아니면 그런, 그러니까 전자담배를 피운 사람이 약하나? 그런 것도 아닐 텐데. 이거는 조금, 네, 이거는 근거를 제시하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쓴 사람한테. 이거 이러면 안 돼. 40에서 50배에 달한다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 그거? 게다가 담배를 피웠다 끊어도 흡연으로 인해 누적된 유전자 변이까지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오랫동안 금연한 사람이라도 비흡연자보다 최소 몇 배는 더 위험하다. 일정 약간 맞는 말이 섞여 있긴 한데, 이건 그럼 담배 핀 사람은 이미 망친 거니까 그것도 그렇잖아? 이거 너무하다 이거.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비유하자면 언제라도 암으로 변할 수 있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 여러분들, 담배가 백해무익한 건 사실이고요. 제가 항상 담배는 끊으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실제로 담배가 암을 유발하기 때문에 끊으라는 것도 맞는데, 저희들이 주장하는 거는 암을 유발하기 때문에 끊으라는 게 아니고요. 암을 유발했을 때 수술을 하고 나서 담배를 피면 그러니까 폐렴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나 객담 배출에 있어서 물이 안 좋은 상황이 생기거나 호흡 곤란 증상이 생기는 게 심해지기 때문에 담배를 끊으라는 거지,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나무위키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고발하시고, 환자 절반 정도는 폐암을 진단받고 치료받은 중 담배를 끊지 못한다고 한다. 담배가 그만큼 중독성이 심하다. 그러니 애초에 담배는 입에 대지도 말자. 근데 저는 사실 담배를 전공의 1년차 때 많이 폈었어요. 저도 하루에 두 갑, 세 갑씩, 1년차 때 워낙 일이 많으니까 처방을 하루 종일 내다 보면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당직실에서 담배를 이렇게 물면서 해요. 그러면 이게 이제 습관적으로 계속 피는 거죠. 막 계속 피는데, 제가 한번 이런 일이 있었죠. 이제 응급실 앞에 그 흡연 구역이 있죠. 사실 거기서 이제 의사들 가운 입고 그러면 안 되는데, 예전에 이제 담배를 피러 갑니다. 근데 이제 수술복을 입고 가운을 입고 거기서 이제 담배를 저도 폈는데, 누가 저한테 아저씨 불 좀 주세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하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라이터를 불 줬는데, 환자가 병동에 수술 받은 환자예요. 폐암. 그래서 아저씨 이건 아니지 않을까요? 해가지고 환자하고 이렇게 막 설전을 해가지고, 네, 해가지고 막 싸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근데 담배를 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하다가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어요. 어떤 계기 때문에 담배를 끊게 됐는데, 담배를 끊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 담배를 끊으려면 이제 이 뭐라 그래야 되죠? 입이 되게 궁금하죠, 항상. 그래서 군것질을 많이 해요, 남자들이. 그래서 저는 예전에 해바라기 씨를 많이 좋아했었어요. 아세요? 초코볼 해바라기 씨. 제가 그거를 진짜 거의 박스 대기로 먹었는데, 그거 살이 엄청 찌더라고요, 진짜. 그거 찌니까 진짜 한 달에 한 7, 8kg가 찌더라고요. 제가 전공의 때 한 80, 한 3kg, 4kg까지 찍은 적이 있는데, 그 해바라기 씨가 큰 원인이었던.
여러분들 담배는 끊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담배 이외, 예, 맞습니다. 그 담배 말고도 사실 요즘은 미세먼지 같은 게 되게 큰 영향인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선암에는 이 아시아 여성들, 그러니까 특히 우리나라 여성들이 젊은 여성이 비흡연자들이 걸리는 거에는 뭔가 환경적인 요인도 요인인데 유전적으로 뭔가 이 선암에 약간 취약한 구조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연구들이 많이 일어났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저는 뭐 그 evidence를 보지 못했어요. 그 외에 뭐 공해, 미세먼지, 에이즈? 에이즈가 생기나 이거? 이거 이상한데? 방사선, 모기향? 주방에서 음식을 조리할 때 가스레인지, 음식물에서 생기는 연기가 주요 원인, 뭐 이것도 맞는 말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네, 너무 너무 같다 이거. 그 외에 일부 건강식품 과다 섭취의 부작용으로 폐암 발생, 어? 진짜? 처음 들어본 내용인데요? 음주 역시 폐암 발생률을 높이는 원인이에요? 진짜? 이것도 처음 들어보는 내용인데? 술을 하루 3잔 이상 마시는 경우 발병률이 30, 진짜? 맥주일 경우 70%나 증가한다고? 처음 들어본 내용이다. 나 폐암 수술하는 사람인데 왜 난 처음 듣지 이런 내용을? 그러니 알코올 성분이 직접 발암물질 역할을 하는 것인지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 술을 많이 먹으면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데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대. 여러분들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증상. 폐암은 자각 증상이 나타날 때쯤 이미 심각한 사태가 된 경우가 대부분이다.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아닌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폐암의 증상에 사실 뭐 기침, 가래, 객혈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 증상이 없이 발견이, 왜냐하면 요즘 워낙 CT를 많이 찍으니까 이렇게 우연히 발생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 외에도 어떤 사람들은 등이 아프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어떤 사람들은 이제 폐암이 폐 바깥에 표면에 있다가 이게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흉막을 뚫고 폐 등에 있는 벽측막에 실질적으로 침범을 하거나 흉벽에 침범을 하게 되면 통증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진행을 많이 한 암에 해당이 되는 거죠. 무엇보다 폐암은 발병 직전 단계에서는 진단이 굉장히 어렵기로 정평이 나 있다. <laughs> 정평이 나 있나 보죠. 근데 CT를 워낙 요즘은 건강검진상 많이 찍어서요. 굉장히 많이 screening이 되는 것 같아요. 예전하고는 좀 많이 달라졌죠. 5% 정도의 환자는 4기까지 아무 증상도 없다고 한다. 3기, 그렇지. 3기만 돼도 임파선에 전이가 되는데 임파선이 그냥 전이가 됐다고 해서 증상이 나타나는 건 아니니까요. 맞아요. 증상이 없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우리 병원에 오는 환자들도 사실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저희 병원은 전체 수술한 환자의 한 70% 정도가 1기 환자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대부분 CT를 찍고 우연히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간유리음영 이제 저희가 되게 많이 보잖아요. 간유리음영에 수술한 환자들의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90% 이상 증상은 없어요. 장기침 정도로 병원을 찾았다가 폐암 진단 받는 경우도 흔하다. 네, 있습니다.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기침의 경우에는 2주 이상 지속 시에 폐암이 아니더라도 다른 질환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참지 말고 검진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그 기침에서 아마 만성 기침과 그렇지 않은 기침의 정의를 보통 나누는데, 제가 알기로는 2, 3주 이상이 되면은 만성 기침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면 어떤 뭐 다른 원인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후비루가 있거나, 저도 있는데 후비루가 있거나 아니면 뭐 천식이 있거나 뭐 결핵이 있거나 뭐 폐암이 있거나 뭐 여러, 그다음에 뭐 위식도 역류염 뭐 이런 것들이 되게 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기에 감별을 해서 폐암이 아니어야 되는 거를 이렇게 가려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잠깐만요.